아산시가 옛 소방서 부지에 추진하고 있는 모종복합문화공간의 설계공모 당선작이 선정됐습니다. 시는 설계 용역을 마치고 내년 사월 착공에 들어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옛 소방서 부지에 추진되고 있는 모종복합문화공간. 아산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각각 선정된 정부의 생활형 SOC 복합화 사업과 도시재생 사업을 연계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판단해 복합화하는 사업으로 변경을 추진했고, 지난해 십일월 최종적으로 승인이 나면서 사업의 속도가 붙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모종복합문화공간 설계 공모 당선작이 선정되면서 사업이 점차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지어질 예정인 복합문화공간에는 주민문화복합공간을 비롯해 키즈앤맘센터와 작은도서관, 신중년 인재 양성과 청년 창업 인큐베이팅 공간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투입되는 예산은 모두 백칠십삼억 원입니다. 아산시는 설계 공모 당선작이 선정된 만큼 설계 용역에 착수해 내년 사월에 착공에 들어갈 예정이며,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준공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민은 물론 청년과 중년까지 모두 아우르는 복합문화공간이 점차 가시화되면서 원도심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